Ghost and Darkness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우리말로 번역하면 고스트, 유령, 그리고 다크니스, 어둠, 그래서 유령과 어둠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영화인데요. 천팔백 년대 말에 아프리카에서 실제로 일어난 사건을 바탕으로 만든 영화입니다. 패터슨이라는 매우 용감하고 뛰어난 군인입니다. 대령이 우간다의 차보강에 철도교를 건설해서 영국령의 동아프리카 철도를 확장시키라 라고 하는 임무를 받습니다. 그런데 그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 그 건설의 이 진행 상황이 예정보다 많이 뒤처져 있었습니다. 일이 지연된 이유는 그곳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계속해서 행방불명되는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밤만 되면 노동자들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다시 나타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찾던 중에 두 마리의 식인 사자들이 노동자들을 공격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는 사자들의 살인을 중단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시도해보지만 번번이 실패합니다. 유능한 사냥꾼인 레밍턴이라고 하는 사람도 합류를 하지만 노동자들은 계속해서 죽어갔고 급기야 이 작업장을 탈출하는 인부들이 걷잡을 수 없이 늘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살아 이 남아있는 사람들과 떠나는 사람들 사이에 선이 그어지게 됩니다. 한편에는 일을 그만두도록 선동하며 두려움을 부추기는 겁 많은 감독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에는 자기의 임무를 회피하지 않고 용기를 내어서 패배하기를 거부하는 세 사람, 좀 전에 이 대령과 그의 보좌관 그리고 사냥꾼이 마음을 합쳐서 사자들에게 맞섭니다. 이 세 사람은 시도하고 실패하기를 숱하게 반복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결국 방해꾼들과 식인 사자들을 물리칩니다. 도망쳤던 노동자들이 돌아왔고 마침내 불가능하게 보이던 일을 이뤄냅니다. 그 다리를 계획했던 제때에 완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대사인 우리들도 다리를 건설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짓는 다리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하나님과 나를 연결하고 하나님과 세상 사이를 연결시키고 또한 나와 이웃 사이를 연결하는 그런 다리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똑같이 적의 반대에 직면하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의 적을 배고픈 사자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에 우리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밤이 지나고 나면 하나둘씩 없어진다는 것이죠. 우는 사자에 잡혀가지고 어제까지 같이 하나님 안에서 같이 지냈던 그런 성도들이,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우는 사자에 붙잡혀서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원수는 거대하지만 그리고 사납지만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더욱 강하고 그러기에 사자를 충분히 물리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마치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 성을 무너뜨렸던 그 여호수아와 군사들처럼 우리에게는 이겨야 될 싸움이 있고 또한 무너뜨려야 될 요새가 있습니다. 좀 전에 소개해드린 영화처럼 이 노동자들이 도망간 이유 가운데 하나가 물론 이 식인 사자가 무서워이기도 했지만 겁 많은 감독관이 그 일을 그만두도록 계속 선동하는 것이죠. 그 두려움을 부추겼기 때문입니다. 그 감독관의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맞는 말이죠. 두렵죠. 위험하죠. 그러나 노동자들의 그 생각과 그들의 감정에 부정적인 마음을 주입시켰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살면서 싸워야 될 대상 역시 세상이 우리의 생각, 나의 감정에 주입시키는 어떤 두려움, 염려, 그리고 부정적인 마음 혹은 세상적인 가치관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이후에 모세가 가나안에 정탐꾼들을 보냅니다. 사십 일 동안 열심히 정탐을 하죠. 그리고 돌아온 이들이 보고를 하는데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은 우리가 능히 이길 수 있다. 그러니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나머지 열 사람은 어떻습니까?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우리는 능히 저 백성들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치지 못할 것이다. 저들은 우리보다 강하다. 모두가 다 우리가 보니까 정말 기골이 장대한 사람들이다. 우리가 거인들을 보았고 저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을 뿐이다. 전혀 틀린 말이 아닙니다. 틀린 말은 아닌데 그 말을 들으면서, 그 믿음 없는 말을 들으면서 백성들이 밤새도록 통곡하면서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와 불신하는 자들의 선이 분명하게 그어진 것이죠. 이런 장면은 오늘 우리들의 삶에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출애굽은 했지만, 구원은 받았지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기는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 마음과 믿지 못하는 마음, 이 두 마음 사이에 선이 그어져 있는 것이죠. 선이 그어져 있지 않고 하나로 그냥 이렇게 통으로 믿는 마음이 돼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러지 못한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그 선이 나뉘고 정해지는 것이 아니고 내 형편에 따라서, 내 눈에 보이는 상황에 따라서 내가 스스로 그 선을 긋고 살아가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주 오랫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하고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기준이 생기는 것입니다. 뭔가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있어야, 굳이 하나님 말씀 아니더라도 세상적으로 우리가 살 때도 그렇습니다. 뭔가 내가 알고 있는 게 있으면 그게 기준이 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결국 사망의 길로 인도하는, 나를 더욱더 염려와 두려움의 길로 몰고 가는 그런 기준들이 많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기준이 생기고 세상이 주입해주는 생각들에 이건 아니야, 이렇게 선을 긋고 그래서 구별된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인데 그 힘이 떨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영적인 힘이 떨어지다 보니까 죄의 포로가 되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살 수밖에 없습니다. 적은, 그러니까 소속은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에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 삶은, 나의 선택은, 내 결정은 사탄에게, 우는 사자에게 넘겨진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래서요, 무슨 일이든 어떻게 시작하느냐 또 중요하지만 어떻게 끝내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출애굽 시작이죠. 그 시작이 얼마나 좋았습니까? 그러나 정탐꾼들의 그 부정적인 보고로 인해서 그 출애굽의 목적을 끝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입 가나안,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 이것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중요했지만 십자가로 구원의 역사를 마치신 것, 끝내신 것, 완성하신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지금까지도 달리지 않으시고 계속 골고다에 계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겠죠. 새로운 생명을 우리가 가질 수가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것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그 시간, 내가 처음 신앙생활했던 그 시간 얼마나 중요합니까? 중요하지만 험하고 두렵고 염려 많은 세상에서, 시험과 시련이 끊이지 않는 이런 세상에서 이 믿음의 길을 내가 어떻게 끝내느냐, 내가 어떻게 마치느냐, 이게 더 중요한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최고의 결말, 내게 주어질 최고의 결말은요, 마지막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 그러시는 거죠. 잘했다. 어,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해 주시는 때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끝날 때 우리가 주님께 칭찬을 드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삶을 잘 끝마치려면 잘 살아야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잘 끝낼 수는 없습니다. 잘 살아야 그 과정을 통해서 잘 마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신앙 안에서, 믿음 안에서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배를 타고 강의 거센 물살을 거슬러서 상류 쪽을, 상류 쪽을 향해 노를 젓고 있었습니다. 물의 흐름과 정반대로 나가기 위해서 정말 젖먹던 힘까지 쏟아내며 무진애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을 태운 크고 화려한 배가 저쪽 상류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그 사람의 옆을 지나갑니다. 그 배에 탄 사람들은 웃고 마시며 편안해 보였습니다. 그들은 물살과 싸우며 올라가려고 애쓰는 사람을 쳐다보면서 비웃었습니다. 야, 그렇게 해가지고 언제 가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얼마 지나지 않아 이 사람은 물살을 거슬러 가는 일에 지쳐버립니다. 피곤하고 낙심한 나머지 젓던 노를 내려놓습니다. 지금까지 노를 저었던 그 가속도 때문에 배가 잠깐 올라가는 듯 했지만 안타깝게도 곧 멈추었습니다. 뱃머리, 그가 저어가고 있던 그 배의 뱃머리는 여전히 상류 쪽을 향해 있습니다. 그러나 배는 점점 하류로 떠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상류로부터 또 한 대의 커다란 낚싯배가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 배 역시 노를 저어서 내려오는 배였습니다. 지금 이 사람의 배처럼 그 낚싯배의 뱃머리 역시 상류를 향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강물의 흐름을 따라서 하류로 내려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 배에 탄 사람들을 보니까 역시 편안해 보였습니다. 이 모습을 본 그는요, 자기 배에서 뛰어내려서 그 낚싯배로 옮겨 탑니다. 그리고 낚싯배에 있던 사람들과 끈끈한 유대감을 느낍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그 하류를 향해 가는, 지금까지 하류를 향해 가던 그 다른 배들과 달리 이 배, 그가 옮겨 탄 낚싯배는 뱃머리를 상류 쪽으로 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자기가 가려고 하는 상류 쪽을 향해 뱃머리가 있는 것만 보고 자기 배를 버리고 옮겨 탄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가 옮겨 탄 배는 계속해서 이 아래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이야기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들으시면서 뭐 뱃머리가 상류로 갔다 하류로 갔다 지금 약간 <laughs> 헷갈리시는 분도 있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음. 이야기가 무슨 의미를 하는 것일까요? 강은 세상을 의미하고요. 노젓는 배에 탄 이 사람은 그리스도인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가 저었던 노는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를 상징합니다. 또한 강의 흐름은 이 세상의 흐름, 즉 악한 영이 좌우하는 세상 질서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가 열심히 노를 젓기 위해 쏟았던 힘, 그 힘은 그의 믿음을 나타냅니다.
다시 말해서 노를 저었던 이 사람에게는요, 은혜의 노를 저어서 그 물살을 거슬러서 상류로 나아갈 능력이 있었습니다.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의 힘이 약해져서 점점 싸움에 지쳐간 것입니다. 필요한 것을 이미 다 가졌지만 하나님의 은혜도 가졌죠. 믿음도 가졌습니다. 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결국 노젓기를 포기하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드렸듯이 이 사람이 노젓기를 그만두었음에도 가속도 때문에 지금까지 저어오는 그 힘이 있었기 때문에 이 배는 잠깐 상류 쪽으로 움직였습니다. 얼마 동안은 상류 쪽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서 속임수가 발생하게 됩니다. 얼마 동안은 여전히 자신의 삶 속에서 열매를 본 것입니다. 더 이상 노를 젓지 않고 열매 맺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았는데도 배는 앞으로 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긴장감이나 경계심 없이 이대로도 얼마든지 성공적으로 올라갈 수 있겠다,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착각에 빠진 것입니다. 그러나 마침내 배는 멈추었고 그 다음에는 하류로 떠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움직였지만 나중에는 물살을 따라서 빠른 속도로 내려갔습니다. 이 이야기의 중요한 부분은요, 뱃머리는 여전히 상류를 향해 있지만 배는 물살을 따라 뒤로 떠내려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겉모양은 가지고 있지만 실은 강의 흐름을 따라서 세상의 길로 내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상류로부터 커다란 낚싯배가 내려오고 있었다라고 했는데요. 이 낚싯배에 탄 사람들은 스스로 교회에 속하, 속해 있다라고 생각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뱃머리 역시 강의 상류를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배 역시 아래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너무도 편안해 보였습니다. 믿지 않는 배에 탄 사람들로부터 핍박이나 조롱을 받지도 않았습니다. 뱃머리는 위를 향하고 있었지만 그러나 푯대를 향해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가려고 노를 저으려고 애쓰진 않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뱃머리는 모두가 다 상류 쪽을 향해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의 뱃머리는 분명 상류 쪽을 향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의 노를 저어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배가 계속해서 앞을 향해 나아가는 때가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때는 뒤로 밀리는 경험을 우리가 할 때도 있습니다. 뱃머리는 여전히 앞을 향해 있는데 강의 흐름을 이기지 못하고 노젓기에 지쳐 떠내려가는 때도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잠시 뒤로 밀리는 것 같았는데 다시 힘을 내어서 믿음으로 노를 저어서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때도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느 쪽, 어느 부류에 해당이 됩니까?
오늘 우리 성도님들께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은 우리가 노젓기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흐르는 강의 흐름이 만만치 않지만, 정말 거세지만 상류를 향해서, 푯대를 향해서 계속해서 노를 젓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믿음의 손에서 은혜의 노를 놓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 오늘 우리 모두가 다 노를 저어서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대단하시죠? 그대로 하류로 떠내려가지 않고 얼마든지 편안하게 떠내려가면서 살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 길 택하지 않고 내 손에 쥐어주신 이 은혜의 노, 은혜의 노를 젓는 수고를 기꺼이 믿음으로 감당하고 있는 참으로 귀하고 복된 모습입니다. 서로 옆에 분들 그렇게 축복하시겠습니다. 계속해서 노를 잘 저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축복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의 노를 계속해서 저어가고 있는 이 사람들을 향해서 격려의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다 함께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 이들은 모두가 다 지금 은혜의 노를 젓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나만 홀로 외롭게 노젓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만 홀로 고군분투하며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 곁에 나를 둘러싼 많은 배들과 거기에 탄 성도들이, 내 곁에 있는 이 믿음의 성도들이 상류를 향해 지금 함께 나아가고 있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강은 거칠고 무겁고 얽매이가 쉽다는 것이죠. 상류를 향해 거슬러 올라가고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을 비웃고 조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 젓던 노를 내려놓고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그러나 세상의 시험과 유혹과 죄를 벗어버리자, 벗어버리고 인내하자, 우리 앞에 있는 경주를 하자, 이렇게 위로하며 격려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시작은 했습니다. 배를 띄워서 노를 젓기 시작했고 경주를 위해서 한 걸음 내딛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도전이 들어옵니다. 시험이 오고 강의 거센 흐름과 강한 맞바람의 흐름 앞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손에서 그 노를 내려놓지 않고 뛰기를 멈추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의 손에서 이 은혜의 손을 놓, 은혜의 노를 놓지 않아야 되고 계속해서 믿음의 노를 저으며 또한 달려가야 되는 것일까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또 열심히 노를 저어서 여기까지 와서 예배당에서 하나님 예배하고 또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데 왜 우리가 노젓기를 포기하지 않아야 되는가? 그것은요, 바로 우리 앞에 있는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쁨. 이 기쁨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입니다. 오직 상류에 도착한 사공만이 느낄 수 있는 기쁨. 오직 결승점을 통과한 주자만이 알 수 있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요, 이 기쁨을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예수님의 기쁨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 세상에 거칠게 흘러가고 있는 그 사망의 권세와 부끄러움, 십자가 위에서의 부끄러움을 거슬러서 사랑의 노를 저으신 것입니다. 노를 잡은 그 손에서만 그 손이 다 부르트고 피가 난 것이 아니고, 뛰는 발에서만 피가 나오는 것이 아니고 온몸이 망가진 것이죠. 십자가 위에서 목이 마르고 피가 터져 나오는 그 갈증, 그 고통, 그것을 다 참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의 노, 은혜의 노를 끝까지 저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이라고 하는 최고의 상류 지점에 도달하신 것입니다. 어떻게 시작하느냐도 중요했지만 어떻게 끝내느냐가 더 중요했고, 정말 잘 끝마치시기 위해서 노젓기를 포기하지 않으심으로 우리 주님이 잘 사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노를 저어서 돌아야, 도달해야 될 최종 목적지는 십자가가 아닙니다. 십자가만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그런 중간 목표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목표 지점이 십자가는 아닙니다. 십자가가 유명하기는 하지만 또 우리 기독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를 인도하시고 목적으로 삼고 노를 젓게 하시는 곳은 하나님의 보좌 앞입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 주님과 함께 고난을 겪으라가 아니고, 물론 그런 과정도 있겠지만 경우에 따라서 필요해서 그런 훈련도 우리가 하겠지만, 그러나 주님 곁에서 주님과 함께 기뻐하는 자리로 천군 천사와 함께 우리가 승리했다, 이겼다, 그렇게 기뻐하며 찬송을 부르는 그 자리로 오늘 또 그러니 노를 저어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노를 젓다 보면 어떻습니까? 당연히 힘듭니다. 지칩니다. 상처가 납니다. 그래서 말씀해 주십니다. 다 함께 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사람이 힘들면 더욱 자기에게 집중하게 되든지 아니면 더욱 그 상황, 환경에 몰두하게 됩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주님께 집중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도록 주님을 생각해라. 지금 이 상황에서 네가 너 바라보면, 네가 주변 환경 더 바라보면 너 더 지친다, 더 다친다. 주님을 바라보라. 주님에게 거역한 죄인들을 참으신 주님을 생각하라. 죄인들의 특징은 거역하는 것입니다. 거역하는 것이죠. 불순종하는 것이죠. 노를 거꾸로 반대 방향으로 젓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들다 보면 노를 거꾸로 젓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시죠? 아니면 그, 그냥 놔버리고 싶다, 이런 생각들이 드는 것이죠. 요나가 그랬지 않습니까? 노를 젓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아니, 반대 방향으로 젓고 싶은 것이죠. 그러나 그런 마음이 드는 순간에 주님을 생각해라 라고 하십니다. 노를 거꾸로 저어서 세상으로 가려고 하는 바로 그런 나를 참으시고 용서하시고 사랑해 주신 그 주님을 생각하라 말씀하십니다. 노를 거꾸로 젓고 강의 흐름을, 그 세상의 흐름을 따라 살고자 하는 마음, 그 마음이 왜 생기지 않겠느냐? 그럴 수 있다. 그러나 그런 마음이 들 때면 주님을 생각해라. 그러면 주님께서 내가 다시 힘을 줄 것이고 너에게 용기를 줄 것이다. 그리고 생각해봐라. 네가 젓고 있는 그 노, 그게 은혜의 노가 아니냐. 그러면 그 은혜의 노를 누가 준 것이냐? 내가 준 것 아니냐. 그러므로 엄밀히 말해서 네가 노를 젓고 있는 것이 아니고 실은 내가 젓고 있는 것이다. 다만 네가 해야 될 일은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끝까지 은혜의 노에서 너의 두 손을 떼지 않고 붙잡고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 우리가 다시금 힘을 얻고 일어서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또 십이 절 십삼 절을 통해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피곤한 손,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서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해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나의 피곤함도 아시고 연약함도 아십니다. 그래 우리의 발을 위해 곧은 길을 만들어 주시고 나의 저는 다리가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또 헤아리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끝까지 잘 달려가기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혹여 가다 지쳐 손에서 노를 놓아버리고 세상의 흐름을 따라 표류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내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의탁하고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타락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배드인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당연히 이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고난과 시련을 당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좋은 소식은요, 어떤 종류의 악이 우리를 덮친다 할지라도, 유혹하고 시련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피할 길을 만들어 주시고 결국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상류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 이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오늘 지금 이 시간 나에게 필요한 것, 그것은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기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교회에 왔으니 또한 이 믿음을 더욱 강화시켜서 세상 밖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인내하고 기대하며 은혜의 노를 붙잡고 힘차게 저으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귀하고 아름답고 의미 있는 일들을 우리가 잘 감당하고, 그래서 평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곳으로 마음껏 노를 젓고 경주하며 주님의 큰 은혜 가운데 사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